안녕하십니까. 머니헌트 오늘의 일 분 종목 분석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종목은 차트신동님의 피코그램입니다. 차트신동님은 대신증권사 십이 년 경력으로 안전추구형 마스터이십니다. 자, 그럼 같이 한번 살펴볼까요? 피코그램은 정수기 및 정수기 필터, 정수기 필터 소재를 개발하고 제조 및 판매를 하는 기업입니다. 꾸준한 영업이익을 내고 있고 최근은 바이오, 엠오이 등 변동성이 큰 테마주로 분류됩니다. 단순한 테마주 관점에서 접근한 것이니 손절과 목표가에 맞춰 대응할 수 있는 투자가만 접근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.
나 같은 주린이는 건들기 힘든 종목이겠는걸.
실적은 매출과 영업이익이 증가세이며 이십이 년 상반기는 최대 매출을 달성하는 등 어느 정도 환율 효과도 보고 있는 것으로 판단됩니다. 다만 앞서 말한 바와 같이 테마주의 성격이 강하므로 차트 패턴에 중점을 두고 보는 것이 바람직합니다. 차트를 보시면 상장 이후 무증 관련된 이슈와 함께 급등 후 단 한 번의 반등도 없는 추락했습니다.
헉, 이런 차트 처음 봐.
하지만 최근 일봉과 주봉 모두에서 거래량이 증가하며 일 차 지지라인을 형성하고 있으며 거래량도 증가하는 추세이고 테마주의 성향이 강한 종목인 만큼 낮은 비중으로 급등 시 매도한다면 큰 수익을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벌써 일 분 시간이 다 됐네요. 자세한 분석 내용과 추천 대응은 무료 투자정보 플랫폼 머니헌트 앱에서 확인하세요.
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